야, 옛날 야설은 근데 야설 제목같이 안 생겼어. 요즘은 존나 노골적이지만 옛날 야설은 그런 느낌 아니었어. 나 때는 그 MP3에 그 소설 같은 거 넣어서 보고 막 그런 게 되게 유행이었어. 전자사전. 와, 너 진짜 늙었다, 그지? 아, 나 이름이 예은이네. 짜증나. <laughs> 너 왜 닉네임이 <laughs> 예은이니? <laughs> 예은이 진짜 늙었다. 닥쳐, 씨발. 나한테 하는 말 같잖아. 이게 그 언니 집 얘기하다가 갑자기 야설 얘기해서 미안한데 그 <laughs>
야설이요? 내가 뭘 잘못 야설이요?
이게 흐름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 언니도 나랑 비슷한 시대 아니야? MP3에다가 이제 소설 집어넣고 보는 세대잖아.
아, 맞지, 맞지. 응, 응.
그래서 우리 요즘 야설들은 다 약간 야설 제목들이 다 야설 같은데 <laughs> 옛날에는 야설 같지 않았 진짜.
응.
밤에 피는 꽃 <laughs> 약간 이런 거. 아, 되게 로맨스 소설 같은데 환영 나비 막 이런 <laughs> 거 막 이름만 들으면은 걔 로맨스 소설 같은데 요즘은 이런 식으로 안 하잖아. 요즘 야설 이름들 다 뭐지? 아유, 이게 무슨 <laughs>
뭔데? 읽어줘, 한번.
파리에서 짜릿한 one night.
그동 헉. 야, 파리에서 짜릿했던 one night은 너무 독보적인데?
그니까. 아니, 나 이쁜 미시 민주.
파짜원. <laughs> 씨발. 이게 대체 무슨 말이니? 그래서 야설 제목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가?
그렇지. 어.
재밌게 놀고 있었네.
아, 그럼. 언니 물 마시지 마.
책을 읽지 않지만.
물 좀 아껴 마셔.
아, 씨발, 맞다.
아, 그래. <laughs> 지금 일단 물 마시지 말고. 근처에 약간 공원 같은 데 없어?
한 15분 가야 돼요. 가다 싸겠어요, 그냥. 막, 한 발자국만 더! 한 발자국! 아! 아! 주르륵 이러겠어요, 진짜로.
<laughs>
진짜 그럴 것 같아.
그 바지 안 싸보셨어요? 그거 아니에요. 아!
<laughs> 헉, 바로 그거였네.
이거예요.
아, 맞네. 그거 바로 저거네.
<laughs> 아, 이거야.
맞네, 맞네. 맞네.
바로 이거야.
바로 저거네. 바로 그거네.
약간 그 힘 빠지는 뭔가가 있어야 된다고.
아, 최악이다, 진짜.
<laughs> 네.
<laughs> 아니, 저희 만나서 뭐 했는지랑 썰이나 풀죠.
아, 좋죠. <laughs>
미친년이에요, 전혀. 네, 맨 처음에 있었던 일부터 말해드릴게요. 일단 저희가 원래는 낮에 만나기로 했어요.
맞아.
근데 이제 공파가 일정이 있었어가지고 저녁쯤에 만나도 되겠냐라고 해서 우리는 한 저녁쯤이면 우리도 그냥 그때 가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
맞지, 맞지.
원래 저랑 예은이가 원래 호캉스를 좀 하고 거기서 이제 공파와 놀다가 공파는 이제 집에 간다. 이게 플랜이었단 말이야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이제 우리보다 공파가 먼저 가게 생겼어. <laughs> 그래서 내가 호텔에 전화해가지고 춘향이 이름으로 체크인할 수 있게 해놓고 이제 예은이가 우리 집으로 데리러 왔어요.
음흠, 음흠, 음흠.
이제 도착하기 한 15분 전이야. 근데 난 준비를 이미 다 했어.
네, 맞아.
옷을 다 입고 그리고 나갈 준비 다 했다.
나가 있겠다고.
그냥 나가서 그냥 길 살짝 바람 쐬면서 전담이나 뻑뻑 피면서 좀 산책 좀 하고 있어야겠다 하면서 딱 나갔거든.
음흠, 음.
근데 예은이 안 통하다가 나 아니 씨발 나 왜 일산이지? 막 이러는 거야. 얘가 갑자기 나한테 언니 뭐야 나 왜 일산이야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니? 그래서 내가 진짜 너무 당황해가지고 예은아 그게 대체 무슨 말이니? 이랬더니 언니 20분 뒤에 도착해 이러는 거야. 제가 그게 진짜 무슨 말이야? 이러고 막 벌벌벌 떨면서 편의점 가서 뜨거운 커피캔 하나 사온 다음에 벌벌벌 떨면서 나 30분 동안 밖에 방치되어 있었거든요.
<laughs> 그래도 만져줬잖아.
제가 저 뭐 따뜻하게 해준다면서 제 가슴 만졌어요.
<laughs> 양쪽 다 주물러 드렸음.
자면서. 아니 저를 춥다니까 갑자기 가슴을 만지는 거예요. 이게 대체 무슨 짓인지. 그래서
좋았잖아. 너도 즐겼잖아.
헉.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숙소로 가려고 했어. 이제 가는 도중에 공파한테도 미리 말을 해야 되잖아. 네.
응, 그치.
공파한테 말을 하고 오케이 알겠어 빨리 와 나 피곤해 막 이러는 거야.
응.
그래서 가가지고 이제 주차를 하고 내렸는데 딱 우리가 1층에 체크인 그거 하기 전에 차량 등록을 하러 갔는데 갑자기 예은이 핸드폰을 놓고 왔다는 거임.
핸드폰을 놓은 거임. 차에다가 그 내비 그대로 꽂고서 그대로 나왔던 거예요.
어, 어.
근데 이게 그 차 주차도 그냥 주차가 아니라 <clears throat> 그 지하에다 넣는 거 있잖아요. 그 차 집어넣고서는 그 지하로 웅 하면서 내리는 거. 그래서 그거 꺼냈는데 또 5분 기다리면서 아 뭐야 이게. <laughs> 이러면서
그래서 내가 공파한테 말했더니 진짜 이어 오면 바로 뺨 싸대기부터 때린다 했었거든. 결국 유차 저차해서 우리 올라갔는데 공파가 진짜 뺨싸대기를 때리려고 딱 서가지고 쳐다보고 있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딱 진짜 거기서부터는 진짜 평범했어. 그냥 이야기하고 먹을 거 시키고 이제 그때부터 광란의 술 파티였어요.
술
아 진짜 그때 우리가 진짜 꽤 많이 마셨지 우리?
많이 마셨지.
제가 소맥을 마시면 금방 취해요. 왜냐면 전 맥주가 안 맞아서.
맞지. 맞지, 맞지.
근데 저희가 머그컵에다 마셨거든요. 소주잔이 없어서.
<laughs> 우리 소맥 되게 로맨틱하게 마셨어.
<laughs> 이제 예은이가 좀 빨리 마시는 편이야, 애가.
내가 진짜 빨리 마셔. 근데 나 요즘 언니 자주 만났지만 술 그렇게 막 많이 안 마시고 빨리도 잘 안 마셨었잖아.
응. 응.
근데 그날 너무 언니랑 공파랑 있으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.
마시면서 이제 점점 애들이 취기가 올라오는 게 점점 보이는 거예요. 이제 저는 취기가 올라오기 전이었거든요. 그쵸, 그때는.
맞아, 맞아.
약간 슬슬 이제 오겠구나. 약간 딱 그 느낌만 오고 아 일단 예은은 1차로 갔고 공파도 살짝 맛이 갔는데 이러면서 계속 마시고 있었는데 오늘 그날따라 내가 소맥이 뒤지게 잘 맞는 거야.
응, 맞아. 맞아.
엄청 그러니까 소맥을 마시는데 되게 오래 마셨거든요. 그게 딱 마셨는데 예은이가 1차로 갔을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마시면서 갑자기 나는 나 진짜 나 그거까지 할 거야.
아, 그거까지 얘기하는 거야?
씨발 너도 뒤졌다 진짜. 갑자기 나는 진짜 너무 슬퍼 막 이러면서 이게 처음에 아예 1차로 울었어. 이거 내가 너한테 처음 안 말해줬을까? 이거 그냥 공파랑 저 새끼 취했다 이러면서 했을 거야.
아, 맞아. 처음 들어.
어머, 난 슬퍼 이러면서 난 너무 병신이야.
어. 아.
난 병신이야. 뭐 이러는 거야 지금. 왜 울어? 그러니까 난 너무 병신 같아. 그래서 왜 병신 같아? 그래 네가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 거지. 어? 뭐 성격이 둥글둥글한 거지. 그래서 아니야. 나는 그런 말 하지만 난 감동받고 이러면서 눈물 뚝뚝뚝뚝 흘리는 거야 얘가.
아니, 근데 아, 그래서 내가 씨발, 아, 이거는 뭐 나중 얘기지만 내가 공파한테 너 씨발 너 일부러 울리려고 말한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약간 그런 거 있었다 그러지 않았어?
<laughs>
<laughs> 그지?
나는 아닌데 그러니까 나는 그냥 그래서 너 일부러 나 울리려고 그렇게 감동적인 말 했지.
어,
근데 공파가 갑자기 거기서 당연하지.
응. 맞다고. 어.
맞아 일부러 그랬어.
<laughs> 씨발.
이래가지고 그러면서 내가 일부러였어? 이러고 그냥 <laughs> 맞아.
사이코패스 새끼 이러면서.
이래서 T 새끼들은 사이코패스야 이러면서 이런 이야기 했거든.
맞아, 맞아.
맞아. 우리가 막 맨날 예은이한테는 이 소시오패스 새끼야 이러고 이제 예은이는 저랑 공파한테 사이코패스 새끼야 이랬단 말이에요.
응. 사이코패스라 그러고. <laughs> 맞아.
아, 맞아. 그랬는데 이제 막 예은이가 2차로 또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. 그게 막 뭐냐면 우리끼리 막 좋은 이야기도 해주고 좀 조언도 쓴 말도 해주고 막 이러는데 갑자기 난 이주처럼 되고 싶어 이러는 거야.
맞아. 맞아.
갑자기 얘가 갑자기 난 이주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. 난 언니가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. 이주처럼 되고 싶어. 이러면서 이를 말하길래 나 약간 좀 어찌됐건 나한테는 칭찬 같은 거잖아. 너 되게 멋있는 사람이야.
멋있지.
너 같은 사람 되고 싶어. 이러는데 내가 약간 좀 속간지러워서 오, 뭐라고 반응해야 되지? 약간 이러고 있었는데
그러니까 언니가 가만히 있었을 때 그 옆에서 공파가
병신 너 못돼? 이러는 거야. 갑자기 공파 병신 새끼가 애가 울면서 울적거리면서 난 초홍이처럼 되고 싶어 이러네. 병신 넌 절대 못돼 뭐 이러는 거임.
근데 그 옆에서 이청말이 더 웃김.
그래서 내가 그래가지고 그거 듣더니 아 근데 솔직히 예은아 맞긴 해. <laughs> 내가 그렇게 말했거든요. 너 못되긴 해. 이랬거든요.
근데 더 웃긴 거 그거 듣고 더 울었음.
어, 맞아. 그런데 근데 왜? 나 병신같이 살기 싫어. 이러면서 또 우는 거야, 그러고.